자, 2022학년도 수능 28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fx는 6파이 곱하기 x-1의 제곱에 대하여 함수 gx는 3x, 3fx 더하기 4 코사인 fx를 하자. 그리고 x가 범위가 0부터 2까지 해서 함수 gx가 극소가 되는 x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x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문제에서 보시게 되면 함수 gx 값이 나와 있고 함수 gx가 극소가 되는 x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요거는 gx의 값을 미분해서 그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gx를 미분하시게 되면은 3f'x 그리고 더하기 4 코사인 fx이기 때문에 이 값은 마이너스 4 sin fx 더하기 f'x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값에서는 공통이 f'x이기 때문에 f'x 값으로 묶어주시게 되면 이 값은 3 마이너스 4 sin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거를 fx와 3 마이너스 4 sin fx로 따로따로 나눠서 f'x는 0이 돼야 되고요. 그 값을 가지기 위해서는 그리고 3 마이너스 4 sin fx가 0이 돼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값에서는 보시게 되면 f'x가 0이고 이 값에서는 자, 여기서 sin f 값이 4분의 3이 돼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첫 번째 조건을 보시게 되면 f'x가 0이라는 값을 구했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fx 값을 이용해서 미분을 한 다음에 0이라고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f'x 값은 6파이 x-1의 제곱은 6파이가 나오고요. 곱하기 2에다가 x-1이 나오고 x-1을 미분하면 1이 나오기 때문에 안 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나오시게 되면 이 값이 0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0이 나오게 되려면 이 값에서는 x가 1이 돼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sin fx 값 4분의 3이라는 조건과 x가 1이라는 조건을 알 수가 있게 되고, 그리고 자, 여기서 sin fx 값이 4분의 3이라는 이 조건을 봐보도록 할게요. 이 조건에서 이 조건은 합성함수이기 때문에 이 조건은 sin x와 fx가 합성된 함수인데 이 값은 y는 sin x와 y는 fx가 합성된 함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죠. 자, 그러면 y는 fx 그래프부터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x 값이 6파이 x-1의 제곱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 값은 일단 중심점인 1을 잡아주도록 할 거고요. 이것이 0이 나올 거고 이것이 2라고 잡아주고 이 정도 잡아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그래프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값이 이 그래프가 되는 것이고, 문제에서 보시게 되면 x값이 0보다 크고 2보다 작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의 y는 fx 값에서는 fx 값이 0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6, 8보다 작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조건을 얻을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y는 sin x라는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fx 값이 0보다 크거나 같고 6파이보다 작기 때문에 이 범위 내에서만 sin fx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 그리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축이 fx가 나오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일단 sin fx가 4분의 3일 때를 구하는 게 목표니까 그 값을 가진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4분의 3파이가 요 정도 있다고 치면 요 정도에 있다고 4분의 3파이가 아니라 4분의 3 값이 요 정도 있다고 치시게 되면 이렇게 쭉 가시게 되면은 일단 이 부분을 뗄 거고요. 그리고 일단 주기를 잡아주자면 이 부분이 2파이가 나올 것이고 이 부분이 4파이, 6파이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분의 3파이일 때 가지는 그 값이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나올 텐데, 그럼 여기서의 x 값은 이제 x축이다 나타내보면 A1, A2, A3, A4, A5, A6 이렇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값을 x제곱 그래프, fx 그래프에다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단 4분의 3일 때 그리고 주기가 2파이, 4파이, 6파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 값에서 3등분을 해서 이 정도에 잡아주도록 할게요. 여기를 2파이, 그리고 여기를 4파이라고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6파이가 나올 거고요. 그러면 일단 A1, A2는 2파이보다 작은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A1, A2라고 잡아주도록 할 거고 쭉 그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4파이, 2파이와 4파이 사이 부분에서는 A3, A4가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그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일단 주기 값은 이렇게 점선으로 먼저 표현해 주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A5 값과 A6 값이 이렇게 나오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값을 표시해 주시게 되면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x가 0일 때 1까지 나오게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총 13개라는 사실을 알 수가, x값이 총 13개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일단 문제에서 보시게 되면 함수 gx가 극소가 되는 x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그러면 극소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려면 보시면 이 그래프에서는 sin fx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뭐가 극대 극소, 극대 극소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가 극대인지 뭐가 극소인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를 정해서 극대 극소인지 판별을 한 뒤에 나머지 값들을 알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제일 쉬운 1을 잡아서 봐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g'(x) 부분에서 3- sin fx라고 나와 있는데 1일 때는 x가 0인 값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sin fx 값으로 0이 나오는 거니까 이 값은 3이기 때문에 4, 괄호 안에 값은 3이 나오니까 이 값은 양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고, 그러면 f'(x) 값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보시게 되면 이 부분이 내려간 극소이고 요 극대 마이너스 부분이고 플러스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거니까 그래프 형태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 부분은 당연히 극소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1번은 극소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극소가 나오게 되면 요 두 부분은 극대가 나올 것이고 극대, 극소, 극대, 극소, 극대, 극소 이렇게 계속 나오는 거니까 그러면 13개라고 했는데 일단 그래프에서 3개가 나올 때 극대가 2개고 극소가 1개일 수도 있는 거고 극대가 더 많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 값에서는 극소가 7개가 나오고 극대값이 6개가 나와서 문제에서 말한 극소가 되는 x의 값은 7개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28번 문제 풀어봤습니다.